Return. 집으로 돌아온다. 돌아오는 기억, 떠난다. 집으로 돌아옵니다. 이 게임에는 갑자기 놀래키는 묘사가 포함되어 있으니 유의해주세요. 또한 피 및 잔혹한 묘사가 있으니 나이가 어리신 분들, 자극적인 것을 꺼려하시는 분들은 플레이를 자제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러 날 중 하루며 죽거나 사는 모든 날 중에 하루입니다. 에드거 앨런 포, 모렐라 중에서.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도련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집사도 잘 지냈어요? 주임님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대학생활은 어떠셨는지요? 뭐 그럭저럭. 어디 다치거나 아픈 곳은 없었지요? 걱정 마요. 난 멀쩡하니까. 그럼 집으로 모시겠습니다. 집은 이리로 주십시오. 그리고 음? 음. 자세한 건 마차 안에서 하겠습니다. 여기 서서 할 만한 이야기는 아니니까요. 응? 분위기가 왜 이러지? 음. 제가 마차에서 이야기하자고 아까 말씀드렸죠? 표정을 보니 집에 큰일이 일어났나 보군. 보군요. 역시 티가 나나요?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아주 큰일이 났습니다. 마음 같아선 피곤하신 도련님께 심려 끼치고 싶진 않지만 어차피 알 일이고 지금은 주인님께서 업무차 멀리 가셔서 도련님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어젯밤부터. 두 분 어디 계세요? 응? 자네 그쪽은 찾아봤나? 아, 이제 날이 저물 텐데. 어디 계세요? 음, 불안한데? 도련님! 다니엘 도련님! 제 목소리 들리십니까? 어? 다니엘? 혹시... 네, 들은 그대로입니다. 잠깐만! 아까 두 사람이라고 하지 않았나? 설마... 그렇습니다. 마님과 다니엘 도련님이 오늘 아침부터 해만무명이 되셨습니다. Return.
조작키, 화살표 방향키, 달리기는 시프트, Z로 조사 결정, 취소는 X 메뉴, 에프 십이가 타이틀. 오케이. A는 대사 스킵. 아, 움직일 수 있네요. 도련님 걱정하지 마세요. 다, 마님과 다니엘 도련님은 무사하실 거예요. 음. 위로 올라가 볼까요? 응? 응? 아! 그러니까 당신은 사무엘 에반스입니다. 오, 그렇다면 마리아 에반스 부인이 당신의 어머니이신 거죠? 다니엘은, 아, 다니엘은 제 쌍둥이 형제이고요. 응? 쌍둥이라? 쌍둥이이긴 하지만 이란성이라서요. 그렇군요. 뭐 어쨌든 다른 도시에 있다 돌아오셨다고 했는데 이런 일이 있게 되어 유감입니다. 하지만 저희 경찰이 최선을 다해 수색하고 있습니다. 꼭 어머님과 형제분을 찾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하인들과 경찰들의 말에 따르면 두 사람은 어제 저녁 저택의 모든 사람들이 잠들기 전까지 있었다고 한다. 그리고 사라진 것을 알게 된 건 오늘 아침. 집안을 아무리 수색해봐도 아무도 없었다고 한다. 그렇지만 두 사람이 나간 흔적은 없었다고. 더구나 어제 두 사람, 두 사람 다 딱히 이상한 곳은 없었다고 한다. 경찰과 사람들은 집안에는 없다고 판단하고 밖을 위주로 수색하고 있다. 둘 다 어디에 있는 걸까? 도련님, 이제 안으로 들어가세요. 알았어요. 응? 여기 뒤에 여자가 있네. 분명 어제 저녁까지는 두 분 다 계셨어요. 집사, 하인들도 열심히 두 분을 찾고 있답니다. 음, 여기에도 하녀가 하나 있는데. 경찰에서 이미 집안을 수색했지만 찾지 못했어요. 하지만 혹시 모르니 계속 찾아보고 있어요. 음, 하인들에게 다 말을 걸어봐야겠죠? 혹시 모르니까. 이거 다니엘 도련님 몸도 약하신데. 음, 경감한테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협조 부탁드립니다. 아, 주인님께서 알면 걱정을 하실 텐데. 사무엘 도련님, 무사히 오셨군요. 다친 곳은 없지요? 걱정 마, 유모. 다친 곳은 하나도 없어. 다니엘 도련님과 마님이 사라지고 사무엘 도련님마저 행방불명되는 게 아닐까 걱정했답니다. 아, 멀리서 오시느라 배고프실 텐데 곧 식사 준비하겠습니다. 음, 유모가 있네. 아! 도련님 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어디 아픈 곳은 없으시죠? 질문을 하나씩만 해줘. 음흠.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다 한 것 같은데? 아, 여기도 있다. 전 아무래도 저택 안에 살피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경찰에선 단서는커녕 아무것도 나온 게 없다지만. 음, 여기에도 사람들이 있어. 이상합니다. 밖으로 나간 흔적이 없는데 집안을 들여봐도 두 사람의 흔적을 찾을 수가 없어요. 음흠. 도련님 어서오세요. 즐겁게 반기고 싶지만 그럴 상황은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음흠. 아까 여기 위에 있던 애가 하나 있었는데 얘인가? 아, 왜 하루 종일 나타나시지 않는 거야. 정말 무슨 일이 생기신 건 아니겠지? 어, 죄송합니다, 도련님. 괜한 소리를 했네요. 음, 안으로 들어가 보죠, 우선. 저택에 들어갈까요? 네. 후, 슬슬 가볼까? 얼마나 되었다고 똑같은 일이 일어나다니. 응? 똑같은 일? 저기 똑같은 일이라니 그게 무슨... 벌써 가버리셨네. 음. 식당. 결국 나 혼자 먹는구나. 방으로 돌아가자. 우선 여기서 저장. 우선 저장을 했고요. 여기에 지도인 것 같은데? 저택 지도가 있다. 지도를 가져갈까? 네. 저택 지도를 발견했다. 저택 지도는 메뉴, 아이템에 있습니다. 저택 지도는 일 층과 이 층 벽에 맵이라고 써진 곳을 조사해볼 수도 있어요. 음, 여기 의자에는 더 이상 안 앉아지네요. 여기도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없고. 이런 벽난로에 뭐가 있나? 없네. 식사는 잘 하셨습니까? 정 심심하면 저택을 돌아다니는 것도 나쁘지 않지요. 음, 난 바로 방으로 올라가려고 했는데. 도련님 좋을 대로 하십시오. 음, 여기 문이 열려있네? 아, 내일 아침에 서쪽 숲에 가봐야겠어요. 응? 왜?
어디 보자. 감자가 싹이 났나? 아, 도련님, 식사는 잘 하셨나요? 음. 원래는 도련님이 오신 것에 맞춰 성대하게 음식을 만들려고 했는데. 어허, 그렇구만. 여기는 뭐지? 음, 응접실인가 봐요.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요. 맵이 꽤 넓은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방으로 올라가자. 이쪽으로는 못 가네요. 아, 이게 맵을 여기서 볼 수 있다는 거죠? 음, 하인드 식당이었구나, 아까 거기가. 음, 쯔꾸르 게임 맞나요? 네, 쯔꾸르 게임이에요. 어, 잠겨서 안 들어가지고. 여기가 살롱. 일로 갈 수 있나? 아, 이렇게 나올 수가 있구나. 피아노가 있네. 피아노엔 아무것도 없고요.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한다. 응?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여기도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되네? 무슨 자기네 집에 비밀번호를 넣네. 음, 우선은 이 층으로 올라가 봐야겠는데요? 어, 일로 갈 수가, 아, 여기 식당이었구나, 참. 여기 나비는 뭐지? 아, 팁. 여기는 뭐지? 휴게실. 음. 근데 아무것도 없을 것 같네요. 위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오! 오! 아, 지도가 보면 여기 부분에 일 층을 이렇게 약간 블러 처리해서 보여주네요. 어, 이거 되게 아이디어 좋다. 괜찮다. 맵은 볼 수가 있어요. 이 층. 이 층에서는 내 방은 여기네요. 아니다. 내가 사무엘이지? 여기 내 방, 그 동생 방, 부모님 방, 도서관, 집사 집무실. 그리고 이쪽이 서재, 이쪽이 놀이방. 음흠.
여기가 부모님 방. 문이 열려있네. 어? 그러게 문이 열려있네. 왜 열려있지? 여기는 뭐 아무것도 없고. 이런데 벽난로에도 막 있던데. 없네. 어? 보물상자? 상자에 쪽지가 쓰여있다. 마지막을 향해 내려갈 때. 음... 여기 함정들 많아요. 아, 그래요? 음... 어? 문이 잠겨있네? 그럼 밖에 나와 있다는 걸까? 데니는 늘 문을 잠가두고 다니니까. 도련님! 어? 집사 아저씨? 아까 두 분께서 사라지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어보셨지요? 네. 사실 언제부턴가 마님의 상태가 이상하셨습니다. 무슨 소리죠? 솔직히 어머니는 아 솔직히 어머니는 어릴 적부터 항상 무언가에 대해 경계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가끔 제가 어머니를 불렀을 뿐인데도 굉장히 놀라셨어요. 마치 다른 사람이랑 착각한 것 같이. 그러셨죠. 섬세한 분이셨으니까요. 하지만 뭐라고 해야 할까? 그전에는 약간 경계하는 정도였다면 며칠 전에 마님은 굉장히 겁을 먹고 있었습니다. 음... 어머니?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헉! 어, 어. 마님, 도련님, 무슨 일이신가요? 어, 어. 집사님, 어머니께서 많이 놀라신 것 같아요. 마님, 괜찮으신가요? 요즘 안색이 많이 좋질 않으신데. 아무래도 그때의 일로 많이 놀라신 것 같아요. 마님, 다 지난 일입니다. 그때의 일은 부디 잊어주십시오. 그래요, 어머니. 곧 쌤이 올 거예요. 어머니께서 이런 모습을 보이시면 쌤이 많이 슬퍼할 거예요. 그래요. 사, 사무엘 도련님도 곧 오실 겁니다. 오래간만에 오시는 거니 기쁜 모습을 보여주셔야지요. 집사님, 어머니께 따뜻한 것을 마시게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마님, 이쪽으로.
음, 어머니, 데니, 특히 데니 녀석, 먼저 비리비리한 놈이 대체 어디로 간 거야? 내가 집에 없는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그때 일이 대체 뭐길래? 아까 경감이 말한 똑같은 일은 또 뭐고? 집사는 자세한 건 내일 알려주겠다고 했는데. 으, 사람 궁금증만 키워놓고 다음에 가르쳐주겠다면 어쩌자는 거야? 아, 으, 졸려. 푹신한 데에 앉으니까 하품이 계속 나오네. 아, 아, 음, 이런 상황에 잠이 오래 하다니 나도 생각이 참 없네. 보통 이렇게 머리 복잡할 때는 잠이 안 오는 게 정상 아닌가? 자면 안 되는, 안 되는데. 어, 어. 도망쳐. 이리 와. 도망쳐. 이리 와. 도망쳐. 최대한 멀리, 더 멀리. 이리 와. 더 가까이. 도망쳐. 도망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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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도망쳐, 이리 와. 어! 꾸, 꿈이었나? 근데 내가 왜 여기 있는 거야? 분명 내 방에 있었는데? 어, 방에 다시 올라가야겠어. 방에 다시 올라갑니다. 응? 발소리? 누가 여기 있나? 지금 이 층에는 나밖에 없을 텐데. 반대편에서 발소리가 났는데? 어? 저 사람은 어머니? 어, 어, 어머니! 어머니! 어, 어머니? 어, 아무도 없잖아. 그래, 경찰이랑 하인들이 집안에 그렇게 찾았지만 그거 못 찾았는데 갑자기 여기 계실 리가. 어? 저 종이는 뭐지? 이건 일기? 근데 왜 일기가 낱장으로 여기 있는 거지? 어머니의 일기를 획득했다. 몇 월 며칠. 며칠 전부터 하녀 한 명이 안 보인다. 우리 집에 고용된 지 얼마 안 된 젊은 아가씨였다. 아무리 찾아도 보이지 않는다. 결국 지금까지 찾지 못해 행방불명이다. 설마 이 뒤에는 먹칠이 되어 있습니다. 아니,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말자. 설마 그럴 리가 없어. 내가 너무 과민 반응한 거야. 넌 어디 있는 거야?
글씨체를 보니 어머니의 일기구나. 하녀가 한 명 없어졌다니. 그러고 보니 날짜도 거의 한 달 전 일이네. 잠깐, 혹시 아까 경감이 말한 똑같은 일하고 집사가 말한 그때의 일은 같은 사건인가? 먹칠한 부분이 잘 안 보이네. 뭘 쓰려다가 지우신 걸까? 한 달 전에는 사람 한 명이 행방불명되고 오늘 아침에는 두 사람이 행방불명. 그러고 보니 집사가 어머니가 이 일 이후 많이 겁을 먹으셨다고, 먹으신 것 같다고 하셨어. 확실히. 일기를 보니 뭔가 두려워하고 계셔. 마치 범인을 알고 있는 것 같아. 확신은 못하고 계시지만 어머니가 이상해지신 건 단순히 이 사건 때문만은 아니야. 분명 무언가 뒤에 있어. 그래. 한번 집을 탐색해볼까? 갑자기 잠도 싹 달아났고. 안 그래도 집사랑 경감이 한 얘기가 마음에 걸려. 일기는 메뉴, 아이템, 중요한 것의 메뉴에서 다시 볼 수 있습니다. 게임을 하다가 어려울 경우 아이템을 잘 살펴보세요. 음. 어? 이쪽에 뭔가 반짝이는 게 있는데요? 장롱 안에 뭔가 반짝거린다. 여전히 여기에 두시는구나. 아버지 서재 열쇠를 획득했다. 음. 이 위에도 한번 볼까요? 이 위에는 딱히 뭐가 없는 것 같네요. 저장을 할까요? 저장. 다니엘의 방은 문이 닫혀 있어요. 우선 내 방으로 돌아가서 아이템이 있는지 한번 쭉 확인을 해보고요. 음, 아이템이 딱히 있진 않네요. 그러면 밖으로 나갑니다. 이쪽은 놀이방이라고 했죠? 놀이방에는 문이 잠겨 있네요. 그리고 이쪽은 도서실이라고 했던가? 어, 문이 잠겨있네, 여기는. 어, 문이 열렸다. 아버지의 서재. 어, 여기 빛나는 게 책 사이에 쪽지가 있다. 쪽지를 발견했다.
꽃은 꽃밭에, 보석은 보석함에, 펜은 필통에, 책은 책꽂이에 있겠죠? 응? 어라? 똑같은 책이 여섯 권이나 있네? 여섯 권의 책을 가져갈까요? 네. 책 여섯 권을 발견했다. 음, 이쪽에도 뭐가 있을까요? 음, 이쪽에는 다른 게 없는 것 같네요. 아버지가 모아주신 와인이 들어있다. 아버지의 와인 수집욕은 여전하시다. 음흠. 더 이상 힌트는 없는 것 같죠? 나가볼까요? 도서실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응? 이쪽에 빛나는 게 있네요. 어? 사무엘의 그림 일기. 야, 데니! 또 숙제 보여달라는 거지? 어? 어떻게 알았어? 넌 숙제 안 할 때 꼭 야, 데니! 이렇게 부르잖아. 어... 쌤, 숙제는 스스로 해야지. 한 번만 보여줘. 안 돼. 싱, 너무해. 간식 시간이다. 빨리 가자. 음, 음, 에라 모르겠다. 히히. 몰래 슥싹슥싹슥싹 슥싹슥싹. 자, 그럼 숙제를 보여주렴. 네. 음, 어디 보자. 데니는 숙제를 아주 잘했구나. 훌륭해. 감사합니다. 그럼 쌤 것도 볼까? 음, 쌤, 전부 틀렸구나. 맞는 게 하나도 없네. 어? 네? 그, 그럴 리가? 어, 분명 난, 어, 그러, 그러니까, 어. 그럼 데니, 너 숙제를 잘했으니 오늘 숙제는 없단다. 쌤, 넌 숙제 다시 해오렴. 알았지? 힝. 음. 쌤, 아까부터 왜 날 노려보니? 약 먹을 시간이네. 난 엄마한테 갈게. 슬슬 저녁 시간이니까 빨리 내려와. 아, 그리고 숙제 베낄 때는 내용을 좀 보고 베껴. 그냥 막 적지 말고. 나중에 데니에게 물었더니 내가 숙제 베낄 걸 대비해 공책을 두 권이나 준비했다고 한다. 그러고선 아무렇지도 않게 웃길래 얄미워서 한 대 때렸다. 데니 미워. 바보 멍청이.
내가 이런 것도 썼구나. 좀 부끄럽다. 하여튼 데니는 정말 머리가 좋은 애야. 어릴 때부터 말이야. 몸만 건강했으면 아버지가 나 대신 데니를 학교에 보냈을 텐데. 음, 이런 얘기가 있네요. 어? 편지가 있네? 이런 게 언제부터 있었지? 쪽지를 발견했다. 시간이 혁명의 꽃의 아홉 번째 날과 일치할 때. 안녕하세요. 태양에 맞춰 환원하라. 이거는 좀 적어놔야 될 것 같은데요, 왠지? 시간, 이고. 시간이 혁명의 꽃의 아홉 번째 날과 일치할 때가 가로 열고 태양에 맞춰 환원하라. 왠지 이거 필요할 것 같아.